자, 여러분, 요즘 연애하기 진짜 어렵죠. 남자도 여자를, 여자도 남자를 만나기 힘든 이유, 제가 그 이유를 딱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여성의 나이에 따른 가치 변화입니다. 20대 초반의 여성들은 뭐 대학교나 학원, 사회 모임, 동호회 이런 데서 쉽게 남자를 만날 수 있잖아요. 이 시기는 여자들이 가장 아름다운 시기라 남자들이 많이 다가오기도 하고, 여자들은 뭐 그중에서 골라서 주로 매력적이고 잘생긴 남자 위주로 만납니다. 가끔 경제력 따지는 사람도 있지만요. 하지만 나이를 먹으면서 상황이 좀 달라지죠. 여자들은 나이가 들수록 남자를 볼 때 경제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본인의 커리어가 쌓이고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면서, 혹은 안정이 되지 않았더라도 결혼이나 자녀, 노후를 생각하게 되잖아요. 이때 남자가 안정적으로 나를 먹여 살릴 수 있기를 바라기 때문에 경제력이 남자를 볼 때 큰 기준이 되는 거죠. 문제는 여성의 외모적 매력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소한다는 겁니다. 자신의 가치는 떨어지는데 그 전에 남자들과 비슷하게 뭐 잘생겼거나 매력적이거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보면서 본인의 눈높이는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이래서 여자들이 점점 더 연애하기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만남의 기회는 나이 먹을수록 줄어들고 본인의 기준은 높아지니까요. 여러분도 아마 동의하실 거예요. 결국 여자는 어릴 때 경제력을 따지지 않을 때 남자들이 빨리 낚아채야 된다라는 얘기도 여기 있습니다. 여자들이 이제 점점 더 남자를 잘 알아가면서 까다로워지기 시작하면은 남자나 여자나 서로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반면 남자는 나이가 들수록 유리해지죠. 왜냐하면 남자들은 나이가 들수록 경제적으로 안정되기 때문이죠. 일반적으로 30대 초반, 중반, 후반까지 경제적으로 더 나아진 경우가 많잖아요. 물론 이건 말을 잘하거나 외모가 아주 뛰어난 경우는 굳이 상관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체로 남자들은 자신의 가치를 높이면서 더 나은 파트너를 찾는데 유리해집니다. 그래서 남자들에게 나이가 든다는 것이 꼭 불리한 것만은 아니죠. 하지만 이 상황에서도 뭐 30, 40대까지도 모태솔로인 분들이나 연애를 잘 못하는 남자들은 자신의 매력적인 부분, 즉 여자를 어떻게 매료시킬 수 있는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세 번째, 만남의 계기가 중요해요. 남녀가 만나기 위해서는 다양한 만남의 계기가 필요하죠. 사회 모임, 동호회, 교회, 소개팅 어플, 길거리 헌팅 등등등등등등 뭐 진짜 수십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길거리 헌팅을 가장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길거리 헌팅은 비용과 시간 대비 가장 많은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거든요. 이렇게 기회가 많아야 여자에 익숙해지고 연애 실력을 빠르게 발전시킬 수 있을 거잖아요. 제가 제공하는 여심 공략 비법서에 처음 말을 거는부터 번호를 얻는 과정까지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니까 편하게 한번 받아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실천이 중요합니다. 의지가 약하거나 두려움을 느끼는 분들도 많죠. 그렇지만 실천하지 않으면 얻어지는 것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번따 실천의 방을 만들었어요. 단톡방에서 서로 응원하고 Q&A도 나누면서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게 해놨으니까 많이 한번 참여해보시고요. 신청 링크는 밑에 고정 댓글에 걸어놓을 테니까 여러분의 연애가 더 즐겁고 풍성해질 수 있도록 제가 계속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디스플러스였습니다.